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일러레인 나비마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개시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나비마마 아는 사람은 다 알죠. hololive EN의 아멜리아 왓슨의 일러레를 담당했어가지고 굉장히 인지도가 올랐던 일러레인데, 이 사람 또 이제 모델링 만들어가지고 버튜버 데뷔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오이 나비라는 이름으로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방송을 했었는데, 이후에 뭔가 매네라가 왔나봐. 구독자 30만 또 뚫고 인기도 많았거든. 돈도 잘 벌렸거든. 그랬는데 사방에서 공격도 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멘탈이 터졌는지 버튜버로 하고 싶은 거 다 해봤다 이러면서 나 이제 버튜버 안 하겠다 이러면서 30만 채널을 그냥 날려버린 거야. 아, 그걸 안 한다고 영상 다 날리더라고. 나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하기 싫으면 그냥 채널 남겨놓고 한동안 안 하다가 다시 하고 싶으면 또 그때 해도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런데 진짜 깔끔하게 다 날려버려가지고 진짜로 깜짝 놀랐다 이거죠. 안 쓸 거면 그 채널 날 주지. 그쵸? 근데 방송에 연연하지 않을 이유가 있었던 게, 뭐 일러레로 워낙 잘 나가고 일러 그림만 그려도 먹고 살기 충분하니까 그런 식으로 뭐 유튜브 버튜버 활동을 그만했다 이거죠. 실제로 윤희의 마마이기도 하고 뭐 무당 버튜버의 아이리스 마나의 모델링 또 만들어준 적이 있죠. 그리고 이게 스텔라이브랑 또 굉장히 관계가 깊었던 게 강사장 시녀단 출신으로 강사장이랑 아리스 마나랑 셋이서 방송을 한 적도 제법 됐었다 이거죠. 어쨌든 상당히 재능이 있어요. 솔직히 진짜 재밌었거든. 나는 굉장히 좋아하고 얼마나 좋았냐면은 내가 라이브 방송까지 다 볼 정도로 좋아했었고, 실제로 버튜버 은퇴하고 나서 일러레인 나비로서 방송을 킨 적도 있어요, 유튜브에서. 그래가지고 킬 때마다 가서 봤다니까. 그냥 자기가 그림 그리면서 화면도 안 띄워. 화면 까만 화면에다가 그림 그리면서 잡담만 하는데도 말이 너무 재밌는 거야. 사람이 너무 귀엽고 목소리도 독특하고 말투도 독특해가지고 얘는 진짜 천상 방송인이었다니까. 그러니까 방송을 해야 돼. 하는 게 맞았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일러레 출신으로 버튜버까지 하면서 한국의 우이마마, 한국의 이누야마 타마키 이런 포지션이 돼줄 거라고 솔직히 기대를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활동을 종료해가지고 버튜버 안 한다고 채널까지 지워버려가지고 너무 아쉬웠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방송 킬 때도 버튜버 모델링은 전혀 안 키는 중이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뭐 복귀라고 할지 일러레로서는 원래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복귀라고 말하기는 애매해요. 그쵸? 어쨌든 뭐 채널도 지우고 영상도 다 지워가지고 얘가 방송으로 받는 스트레스를 받았다던가 뭐 공격을 받았다던가 그래가지고 안 하나 보다, 다시는 방송 안 킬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 그래가 너무 아쉬웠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방송은 다시 하고 싶나 봐. 버튜버로서 제대로 방송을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자기 팬들이랑 이제 잡담하는 수준으로 저번에 핸드폰으로 방송을 해줬었는데 트위치에서 방송, 아니 트위치란다. 트위터에서 방송을 키고 그다음에 유튜브에서 키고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진짜 방송하던 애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와이파이로 켜가지고 엄청 많이 끊기고 뭐 개판이었는데 그래도 야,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더라. 진짜 말만 들어도 재밌어. 말투가 진짜 독특하거든. 그렇죠? 어쨌든 뭐 버튜버는 은퇴를 했지만은 아내 사람 일러레로서의 활동을 꾸준히 해왔고 가끔씩 팬들이랑 소통하는 방송도 켜줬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의뢰받은 그림 그리면서 이제 소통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의뢰받은 그림을 화면에 노출하면 안 되니까 이제 화면에 띄우는 건 따로 없었지만은 그런 식의 소통 방송은 있어 왔다 이거죠. 그리고 이번에 지금 난리가 난 게 이 나비마마가 인스타그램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다가 자기 그냥 셀카를 그냥 깠더라고. 원래 안 깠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자기가 스스로 올렸길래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좀 보여주려고 갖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쁘더라고. 오른쪽 사진은 야, 무슨 아이돌 같더라고. 그쵸? 그런데 얼굴 생김새가 진짜 왼쪽에는 일본 아이돌 같이 생겼고 오른쪽은 한국 아이돌 같이 생겼어. 특히 왼쪽에 카와이다케저 다메데스카 그 센터 있는 애랑 닮았거든? <laughs> 진짜 닮았거든? 너무 닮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아우, 그렇네. 집 좋네. 그쵸? 게다가 기타 치는 것도 있었는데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사진을 올렸는데 굉장히 이쁘죠. 밝아 보입니다. 근데 확실히 오타쿠라는 느낌 들어. 그쵸? 그림쟁이기도 하고 실제로 오타쿠도 맞으니까.
아, 이 정도면 당연히 결혼하지. 그쵸? 결혼만 해주면 가가지고 설거지도 하고 쓸고 닦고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만 그려줘. 그림만. <laughs> 그쵸? 어쨌든 이 정도 이쁘면 여태껏 왜 안 깠나 싶어요. 이 정도면 확실히 깔만합니다. 그래가지고 말투도 독특하고 솔직히 방송도 재밌기 때문에 역캠했더라도 이제 독특한 인기가 있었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얼굴 까고 방송하는 것 자체가 이제 굉장히 멘탈이 튼튼한 친구들 아닌 이상은 하기가 어렵거든. 그래가지고 부담이 심해가지고 캠 방송은 아마 안 하지 않겠나 싶어요. 강 사장은 버린 거 아닙니다. 강 사장이랑은 관계가 나쁘지 않고 윤희 마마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어요. 버린 건 아리스만 하고. 그렇죠. 어쨌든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인방해줬으면 좋겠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끔씩 켜가지고 버튜버 방송해줬으면 좋겠거든. 일러스트 그리는 작업 방송도 좋고 잡담 방송도 좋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버튜버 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강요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많은 일러레들이 이제 인방하면서 버튜버 활동을 병행하는데 나비마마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왜 이거 강요를 못하냐면 얘는 진짜로 취미로 한 거거든. 그렇죠? 다른 막 버튜버들은 자기가 열심히 하겠다, 나 무도가 데려다 달라 이러면서 돈 받아 처먹고 나 남자친구 없다, 영원히 결혼 안 할 거다, 내 팬들이 남자친구다 이렇게 입 오지게 털어놓고 갑자기 아파서 은퇴하겠다 이래놓고 다른 회사 들어가고 거짓말에 통수를 오지게 쳤으니까 걔네들한테는 내가 강요해도 되고 욕해도 되고 그러거든. 근데 나비마마는 그냥 아무 잘못도 안 했고 그냥 취미로 했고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서 <laughs> 우리가 오히려 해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눈치를 봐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해준 게 없기 때문에 강하게 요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나비마마가 복귀를 했다고 해가지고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